안녕하십니까. 건대역다물부동산TV 건대 부동산 박사입니다. 소개드리는 영상은 호반써밋자양 오피스텔 103동 17층 9평 내부 영상자료입니다. 건대 호반 오피스텔은 2, 7호선 건대 입구역 5번 출구에서 한강 방향 약 250m 지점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. 전철뿐만 아니라 동부간선도로, 강변북로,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 등 사통팔달의 교통 연결점이기도 합니다. 게다가 한강시민공원과 어린이대공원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는 광진문화예술회관, 동부여성의 집, CGV, 롯데시네마 등이 있으며 건대병원과 롯데백화점, 이마트, 재래시장인 노른산시장, 광진구 로데오거리 및 큰먼그라운드, 화양동 마세거리, 자양동 중국 마세거리 등이 있어 문화, 예술, 오락, 쇼핑, 취미생활 등 최상의 조합으로 자신만의 자아실현이 가능한 자신만의 공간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단순 오피스텔이 아니라 아파트 속의 생활 공간으로 안전적인 측면과 보안적인 측면에서도 여타 오피스텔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우수한 오피스텔입니다. 지난 8월 31일 입주를 시작해서 전세자금난 등으로 입주가 비록 지연되었지만은 11월 현 시점 몇 개 남지 않은 전세 물건입니다. 주민등록 전입 물론 가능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서둘러 연락 주십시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물 부동산 TV 건대 부동산 박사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